싹.
반찬에 만능 간장이 있다면 추석 음식에는 만능 기름이 있다. 먼저 기름기 많은 추석 음식의 느끼함을 줄여주고 감칠맛을 더해주는 마늘 기름. 마늘을 편으로 썰어준 다음 발화점이 높은 식용유에 넣고 중불에서 끓인다.
통으로 하게 되면 마늘의 향이 충분히 우러나지 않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얇게 저며주시면 또 구수한 맛을 내거든요.
마늘이 갈색으로 변할 때까지 끓인 다음 마늘을 걸러내면 마늘의 구수한 맛과 향이 살아있는 마늘기름 완성! 마늘기름에 볶은 야채와 오징어, 새우를 당면과 함께 버무려주면 해산물 잡채가 뚝딱 만들어진다. 여러 번 데우느라 맛이 없어진 추석 음식의 풍미를 살려주는 파기름. 대파를 길게 채 썬 다음 식용유에 담아 맛과 향을 우려낸다. 두세 시간 정도 지나면 파의 맛과 향이 스며있는 파기름이 만들어지는데, 파기름에 청주, 간장을 넣고 끓인 다음 차갑게 식은 생선찜에 부어주면 갓 만든 것처럼 따뜻하게 먹을 수 있다.
생선의 비릿한 맛이나 또는 고기의 누릿한 맛을 제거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식용유로 만든 맛기름은 금방 산패되기 때문에 냉장고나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열흘에서 이 주 사이에 사용하는 게 좋다.
올 추석 맛있는 음식과 함께 건강하고 풍성하게 보내세요.
추석 필수품 식용유. 안전하고 올바르게 사용해 이번 추석 건강하게 즐겨보자.